예, 저희 아들이 이번에 시험 보는데요. 아, 김치 제육볶음이랑 머리에 좋은 좀 계란 노른자가 들어있는 달걀말이로 좀 싸줬습니다. <laughs>
아, 긴장하고 있어서 소화 잘 되게 전복죽하고 요새 굴이 싱싱해서 굴전하고 두 가지 싸줬고요. 과일 같은 거는 아무래도 좀 자극이 될 것 같아서 안 싸줬어요.
어, 그냥 좋아하는 하얀 쌀밥에다가 어, 소고기 묵국, 그다음에 김말이, 그다음에 좋아하는 젓갈, 그다음에 시금치, 네, 그 정도 싸준 것 같아요.
우리 아이는 워낙 고기를 좋아해 갖고 <laughs> 제육볶음 해 갖고 뭐 좋아하는 햄, 그리고 깍두기, 그리고 흰쌀밥 이렇게밖에 안 쌌어요.
일 년에 단 한 번 치르게 되는 수능일. 수험생들이 먹고 싶어하는 음식을 물어본 결과 소화가 잘 되는 음식, 두뇌 활동을 좋게 하는 음식, 간편한 음식 등 다양한 답변이 나왔습니다. 그럼 과학적으로 수험생의 두뇌 활동에 좋고 건강에 좋은 맞춤형 수능 도시락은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지 알아보겠습니다.